여러분들의 투자 내비게이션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입니다. 1.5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출첵과 구독, 좋아요도 누르시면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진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테슬라 정말 난리 났다. 삼성전자 테슬라와 손잡고 일내게 생겼습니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삼성전자가 어제 300원 오르면서 나쁘지 않은 모습으로 마감을 해줬었는데요. 어제 장중에 1000원 이상 오르는 모습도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 장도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제법 큰 이벤트들이 잡혀 있는데요. 1월 5일에는 미국의 FOMC 의사록 공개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1월 7일에는 삼성전자의 작년 4분기 잠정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의사록에서 매파적 발언이 나온다면 시장의 단기 변동성이 확대가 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인지하시면서 가면 좋겠고요. 그리고 금요일에 삼전의 4분기 실적 발표가 있는데요. 4분기 실적이 처음에 우려했던 것보다는 잘 나올 걸로 보입니다. 따라서 금요일로 갈수록 주가가 괜찮은 흐름으로 갈 확률이 현재로서는 높다고 봐야 되겠고요. 다만 실적이 발표되는 당일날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온다고 한다면 주가가 빠질 수 있는 확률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부분도 열어놓고 투자를 이어가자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1월에는 괜찮은 매수 타이밍이 올만한 것들이 제법 있기 때문에 시드를 준비해 있는 상태에서 주식장을 보게 된다면 아주 다이나믹하고 재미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많이 궁금한 점이 지금 외국인들이 지난 11월 중순부터 계속적으로 사고 있는데 이런 패턴으로 앞으로 몇 달 더 끌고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지만 아주 오랜 기간 매수를 해오고 있어서 그걸 보고 있노라면 상당히 불안불안하다는 느낌을 받는 게 사실이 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도 외국인들의 수급 현황을 보고 다소 불안감을 느끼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도대체 외국인들이 언제 매도세로 돌아설지 개인적으로 많이 궁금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설마 이걸 미국 금리 인상 때 제대로 한번 털고 가려고 하는 작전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우리는 금리 인상의 시나리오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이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생각도 궁금한데요. 미국의 금리 인상에 걱정 없다 1번, 미국 금리 인상 다소 걱정된다 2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중에 대부분이 자동차를 타고 다니실 텐데요. 대중교통을 타고 다니는 소수만 빼고 거의 다 자동차를 몰고 다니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10년, 20년 전보다 여성분들도 요즘 많이 차를 몰고 다니시고요. 차 브랜드에 대해서도 매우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10년 전, 20년 전에는 여성분들 중에 벤츠, BMW, 아우디에 대해서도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있었는데 요즘은 여성분들도 이런 외제차 브랜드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현재 전기차의 최고 브랜드라고 하면 어디가 0.1초 만에 생각이 나시나요? 그쵸? 테슬라가 바로 생각이 나실 텐데요. 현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현대가 생각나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전기차라고 한다면 테슬라가 떠오르는 게 맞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테슬라 전기차를 몰고 다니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늘어난 것 같은데요. 이제는 길거리에서 테슬라 차를 아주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테슬라에서 대박 소식이 나왔는데요. 이런 세계적인 반도체 부족 현상에도 불구하고 작년인 21년도에 20년에 비해서 87% 늘어난 물량을 고객들에게 인도를 했다고 합니다. 무려 87%가 늘어난 물량을 고객들에게 전달했다고 하니 정말 깜짝 놀라 쓰러질 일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다른 완성차 회사들은 늘어나기는커녕 오히려 줄어들었는데 어떻게 테슬라는 오히려 87%나 늘었을까요? 그 이유는 테슬라가 해외 생산과 자체 생산에 집중하여 국제적인 공급망 혼란 피해를 최소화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테슬라는 2021년 한 해 동안 93만 6천 대의 제품을 고객들에게 인도를 했는데요. 이것은 20년도 인도 규모인 49만 9천 대에 비해서 무려 87%나 늘어난 수치가 되겠습니다. 93만 6천 대의 수치는 시장 전망치인 89만 대를 크게 웃도는 물량이고요. 증가폭으로 보면 역대 최대 규모가 되겠습니다. 특히 21년 4분기에 인도량은 30만 8,600대로 역대 가장 많았습니다. 테슬라는 6개 분기 연속으로 분기별 인도량 신기록을 갈아채우고 있는데요. 6개 분기 연속으로 계속 늘어났다고 하니 정말 테슬라는 대박 기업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품별로 보면 지난해 인도분 가운데 91만 1200대는 모델 3와 모델 Y였고요. 상대적으로 고급형 제품군인 모델 S와 모델 X의 인도량은 24,900대 수준이었습니다. 아무래도 가격이 살짝 저렴한 게 훨씬 많이 팔렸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요 완성차 업체들이 반도체와 배터리 같은 핵심 전기차 부품 수급에 어려움을 많이 겪으면서 자동차를 팔기가 어려웠지만 테슬라는 그 피해가 거의 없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1년 세계 승용차 판매량은 전년보다 3%나 줄었고요. 19년도에 비해서는 12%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테슬라는 오히려 87%가 늘었으니 정말 할 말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테슬라는 21년 2월에 부품 부족을 이유로 미국 공장 가동률을 떨어뜨린 바 있지만 중국의 상하이 공장은 더욱더 바쁘게 운영을 했습니다. 현재 테슬라는 모델 3와 모델 Y를 상하이 공장에서 생산을 하고 있고요. 미국 캘리포니아주 프레몬트 공장에서는 모델 S와 모델 X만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반도체 부족 시에 재빨리 다른 부품을 조달을 했고요. 내부적으로 부품 교체가 빨리 진행되도록 소프트웨어 변환을 서둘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필요한 부품 대부분을 자체 제작하면서 공급망 사태를 피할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 테슬라는 엄청난 기업인 게 확실하다고 보여지고요. 주가도 꿈을 먹으면서 날아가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여러분, 테슬라 하면 삼성전자 아니겠습니까?
테슬라가 삼성전자와 자율주행칩 분야에서 엄청난 동맹으로 함께 가고 있다는 거 잘 아실 겁니다. 테슬라가 잘 되는 것은 삼성전자에게 너무나 좋은 일이고요. 테슬라에서 필요한 반도체는 어디로 주문을 할까요? 말을 하지 않아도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바로 삼성전자에게 당연히 수주를 넣을 겁니다. 앞으로 테슬라가 날아갈 게 기정사실화 되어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삼전도 날아갈 수밖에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전의 장기 투자로 여러분들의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테슬라 정말 난리 났다. 삼성전자 테슬라와 손잡고 일내게 생겼네요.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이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